안녕하십니까. 신안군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 소득작물담당 양재연입니다. 마늘 재배기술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산 농업관측본부 추정치에 따른 마늘 재배 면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산 마늘 재배 면적은 전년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하여 이만 사천백사십구 헥타이고 평년 대비 칠 퍼센트 감소가 예상됩니다. 전년 대비 한지형은 삼 점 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난지형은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난지형 마늘에서 대서종은 팔 점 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남도종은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우리 군 재배 면적은 오백이십이 헥타로 대폭 감소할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전년도 가격 약세로 대파, 양채류, 시금치 등으로의 작목 전환이 증가 추세이고 농가의 종구비 부담과 노동력 부족이 큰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최근 깐마늘 가격 동향입니다. 십일월 깐마늘 가격은 전월 대비 상승하였습니다. 십일월 말 재고량이 전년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원인으로는 이천이십일 년산 난지형 마늘 생산량 감소에 따른 입고량 감소가 원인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중순경 북극발 한파로 인한 동해 피해와 수확기 잦은 강우로 인하여 마늘 단수가 전년 대비 칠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구월부터 시월 파종기 온도가 평년보다 높게 형성되어 파종 후 초기 생장이 좋지 않아 금년 마늘 생산량에 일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늘 재배를 통해서 소득을 높이기 위해서는 먼저 노동력을 절감해야 합니다. 재배 면적 규모화를 위해서는 쪽분리 작업, 파종 작업, 수확 작업을 생력 기계화하여야 하고 마늘 종구를 주화 재배로 전환하여 종구비 사십칠 퍼센트 절감 가능하며 수확량은 십오 퍼센트 증가가 됩니다. 남도 마늘에서 대서 마늘로 전환해야 합니다. 남도 마늘보다 대서 마늘은 수량이 삼십 퍼센트 증대되어 삼백 평당 천팔백 킬로그램까지 수확이 가능하고 소비자들은 깐마늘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마늘 핵심 기술입니다. 토양 만들기, 우령 종구 사용, 적기 파종, 웃거름 주기, 관수, 병해충 적기 방제 기술 순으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배 환경 중 온도입니다. 생육 단계별로 저온을 보면 발근 및 발아는 십오 도가 저온이고 임편 분화는 십 도 이하 조건에서 일 내지 이 개월이 경과하여야 하며 십팔 도에서 이십 도까지 구비대 및 생육이 촉진되게 됩니다. 영하 칠 도 이하에서는 동해 피해를 입으며 이십오 도 이상에서는 고온에 의한 장애를 입고 구비대가 정지되는 시기입니다.
난지형 마늘 생육 단계별 시기를 보면 쪽 분화기는 삼월 중하순이며 구비대기는 사월 상순 이후, 추대기는 사월 하순 이후이고 마늘 비대가 종료되는 시기는 오월 하순이 되겠습니다. 마늘 재배에 알맞은 토양은 표토가 깊고 배수가 양호하고 부식질이 풍부한 점질 토양이 좋습니다. 적정 산도는 육 점 오에서 칠 점 영, 오 점 오 이하의 산성 토양에서는 생육이 불량하고 뿌리끝이 뭉뚱그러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유기질 함량이 높고 미량 요소가 충분한 토양이 좋습니다. 좋은 종구 준비 요령입니다. 바이러스 이병주는 마늘 수확 전에 사전에 수확 판매하여 종구용으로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흑색 썩음 균핵병이 발생한 밭에서 수확된 마늘은 종구로 절대 사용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곰팡이, 고자리파리, 뿌리응애 등 병해충 피해를 받거나 상처가 입은 마늘은 별도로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씨마늘 포장은 사전에 선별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종자를 저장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종구는 건전한 종구에서 분리된 인편으로 인평중이 오 내지 칠 그램이 좋습니다. 주화재배 인편으로 사용하는 것은 추천드립니다. 종구 소독 방법입니다. 종구 전염병 병해충 방제를 위해 살균제와 살충제 혼용액에 한 시간 침지 처리 후 그늘에 말려서 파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역 마늘 적기 파종은 구월 하순에서 상순 되겠습니다. 큰 주화 재배 시에는 조금 빠른 구월 중순에서 하순경에 파종하시면 좋습니다. 재식거리는 일반 관행 재배에서는 비닐폭이 백팔십 센티미터인 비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계재배 확대를 위해서는 비닐폭을 백오십 센티미터에 맞춰 두둑을 성형하고 기계식재를 하여야 수확 작업까지 일관 기계화가 가능합니다. 마늘 재배에 있어 가장 큰 장애 요인이 파종 시기 인력 부족과 수확 작업의 어려움을 들고 있는데, 어, 마늘 산업 기반 유지를 위해서는 반드시 기계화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늘 거름주기입니다. 삼백 평 기준 퇴비 이 톤과 석회 백오십 킬로그램, 용가리를 밑거름으로 넣어주시고 웃거름은 질소와 가리를 이월 중순과 삼월 중하순경에 이 회에 걸쳐 나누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료는 수량과 품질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밑거름은 농업기술센터 토양검정을 의뢰하여 십이 처방에 의한 추천 시비량을 준수해 주시고 웃거름은 질소 가리를 봄에 이 회에 걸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가 오기 전에 살포하시거나 살포 후에 관수를 해주시면 비료의 흡수가 촉진됩니다. 제초제 처리 방법입니다. 토양 처리제를 사용할 때는 파종 삼, 사일 전에 처리하여야 약제 살포 후 표토층이 일 내지 이 센티미터의 제초제 처리층이 형성되게 됩니다. 표토 부위에 있는 잡초 종자의 발화를 억제시키는 것입니다. 보통 일반 작물의 종자는 삼 센티미터 깊이의 파종을 하고 잡초 종자보다 발화가 늦습니다.
토양처리제 제초제가 잡초종자의 어린 싹이나 뿌리에 흡수되어 고사되는 원리입니다. 마늘 적용 제초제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웃거름 주는 시기입니다. 일 차는 이월 중하순경에 삼백 평당 요소 십칠 킬로그램과 염화가리 십이 킬로그램을 처리해 주시고, 이 차 웃거름 시기는 삼월 중하순경에 동일한 양의 비료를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엔케이 복합비료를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삼백 평에 이십 킬로그램 두 포를 사용하시고 삼월 하순경에 웃거름 사용은 가급적 지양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늘은 구비대기 관수 효과가 매우 큰 작목입니다. 사월과 오월 가뭄 시에 십 일 간격으로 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관수를 하면 증수 효과가 매우 큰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수확 및 건조 방법입니다. 오월과 유월 고온기 이십오 이상의 온도가 되면 구비대가 완료되고 잎이 말라 들어갑니다. 수확 적기는 잎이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 황변되는 시기입니다. 너무 일찍 수확을 하게 되면 수확량이 감소하고 저장 중에 감묘율이 높습니다. 부패율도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너무 늦게 수확을 하면 구비대는 충실하지만 통터짐이 심하여 상품성이 저하되게 됩니다. 사진은 땅속작물 수확기를 이용하여 대서마늘을 기계 수확하는 전경입니다. 오른쪽 사진은 대서마늘 건조를 위한 계량곡간 시설 사용 사례가 되겠습니다. 가변형 마늘 건조기입니다. 기존 관행 건가시설은 마늘 수확물 건조를 위해 노동력 소요가 크고 건조기간이 긴 단점이 있었습니다. 가변형 마늘 건조기는 건조시설의 예금 및 건조에 따른 노동력 절감 및 어, 품질 향상 효과가 좋으며 기존 건조시설보다 건조 비용이 절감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마늘에 발생하는 병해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 사진부터 녹병, 잎집썩음병, 잎마름병, 진딧물, 선충과 응애, 고자리 피해가 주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먼저 흑색썩음 균핵병입니다. 토양 전염성 병으로 포장 내에서 군데군데 집단 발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초기에는 흰색의 곰팡이가 뿌리를 가해하며 중후기에 뿌리가 고사되고 인경에 검은 균핵이 형성됩니다. 주로 뿌리 고사, 인경기부를 부패시킵니다. 부패 부위에 뿌리 응애, 선충, 고자리파리 등 충 피해도 많이 발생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농가들은 응애나 선충 피해로 오인을 하나 일 차 피해 요인은 흑색썩음 균핵병 피해로 뿌리가 고사되고 이 차로 해충들이 피해를 주어 부패가 가중되는 것입니다. 약재 성분이 뿌리 근처에 있어야 방제 효과가 높기 때문에 포장 전면적을 살포하시기보다는 구역별로 갖다가 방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예방적으로 윤작과 종구 소독을 통해 예방이 가능하며 파종 전후 적용약제 관주 처리 시 효과가 좋았습니다. 다음은 춘도병입니다. 무름병과 비슷하나 발생 시기가 이월과 사월로 빠르고 악취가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해동기에 많이 발생하며 기온이 상승하면서 증가합니다.
적용약제는 항생제 계통의 메가폰, 일품, 가스란 등의 약제로 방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잎마름병입니다. 질소 과다로 식물체가 도장하거나 연약할 때, 그리고 잎과 잎집에 적갈색의 병반이 생기고 오래된 병반에서는 검은 곰팡이가 밀생을 하게 됩니다. 곰팡이성 병으로 생육 후기에 다발생하며 고온 다습한 조건에서 발생을 합니다. 방제 방법으로는 발병 초기 적용약제를 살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녹병입니다. 병징은 잎에 융기된 등황색 병반이 생기고 심할 때는 잎이 황백색으로 변하여 고사합니다. 곰팡이병으로 저온 다습, 양분 부족 시 후기 생육저하 시에 다발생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대서마늘에서 수확기 무렵에 많이 발생하고 있으며 적용약제로는 살림꾼 빛나리, 오티바 옵티 등이 있습니다. 참고하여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응애와 줄기선충 피해 사진이 되겠습니다. 뿌리응애, 마늘 혹응애 피해 증상은 뿌리와 인경을 가해하고 부패가 촉진되며 다습한 환경에서 저장 중에 피해가 발생을 합니다. 병, 선충, 고자리 파리 등 복합 감염 시 피해가 더욱더 큰 경향이 있습니다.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건전한 종구를 사용하고 디메토 유제를 이용하여 종구 소독을 해주시고 가급적 연장은 피하셔야 합니다. 미숙 퇴비는 사용해서는 안되며 적용 약제를 살포를 통해서 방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충은 마늘 껍질 사이에 침입하여 즙액을 흡즙하며 영양결핍, 생육불량, 수량 감소 등의 피해를 줍니다. 예방을 위해서 건전 종구를 사용하고 종구는 반드시 소독하여 사용해 주시고 마늘 구근 선충 방제를 위해서는 파종 전 토양 처리제 약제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고자리파리는 봄철 이 회, 가을에 일 회에 걸쳐서 발생을 하는데 유충 침입을 받은 인경은 세균병이 다발생되어 부패하게 됩니다. 아랫잎부터 황변되면서 전체가 고사되는 증상을 보입니다. 방제를 위해서는 건전종구를 사용하고 미숙퇴비를 사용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연작을 피하고 적용약제를 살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생리장애입니다. 이 차 생장 피해로 생육 후기 엽초 밖으로 잎이 새로 자라나는 현상입니다. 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심하면 인편의 비대가 불량하고 벌마늘이 발생하여 수량 감소와 품질 저하의 문제가 됩니다. 환경적 요인입니다. 인편 분화 시기에 잎 분화와 생장이 병행되는 것으로 겨울 온도가 따뜻하고 단일 조건이 지속될 때 발생합니다. 생리적 요건으로는 인편이 너무 크거나 과도한 저온 처리가 된 마늘을 심었을 때 발생하고 너무 일찍 심거나 유기물을 과도하게 많이 투입했을 때 발생하기도 합니다. 질소 비료를 너무 많이 주고 늦게까지 웃거름을 줬을 때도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생리장애로서 열구입니다. 열구로 어, 마늘 통이 갈라져서 인편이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되겠습니다. 발생 원인은 너무 얕게 심거나 어, 늦게 수확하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구비대기 과도한 영양과 수분 조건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방제 대책으로는 적정 깊이로 파종을 하고 정량 시비, 적정 관수를 통해서 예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스폰지 마늘입니다. 마늘종과 인편이 분화되지 않은 현상으로 인편이 분화되지 않아 통마늘로 분화되기도 합니다. 어, 월동기 과도한 생육 촉진으로 생장점 부위 저온 처리가 되지 못할 경우에 발생하며 방제 대책으로는 지역 적응성 검증이 이루어진 품종을 재배하는 것으로 생리장애 발생을 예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겨울철 잎끝 고사 증상입니다. 월동기 저온이 지속되는 시기에 발생하며 생육재생기 양분 불균형 시 나타나기도 합니다. 질소가 과다하고 칼륨과 마그네슘이 부족할 경우에 발생을 하며 방지 대책으로는 겨울철 웃거름 사용을 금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늘 생력기계와 작업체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종구 준비를 위한 쪽 분리기, 선별, 본다 파종을 위한 두둑 성형 및 비닐 피복, 파종, 줄기절단기, 수확까지 기계화하는 방안이 되겠습니다. 마늘 기계화의 필요성입니다. 마늘 재배에서 전 작업 인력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농촌 노동력 고령화로 파종과 수확 작업에 필요한 노동력 부족이 극심한 실정입니다. 특히나 마늘은 파종기와 수확기의 전체 노동력의 구십 퍼센트가 집중되는 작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계화를 통한 생력화가 필수 요건입니다. 마늘 일관 재배 시 생산 노력이 관행 이백칠십칠 시간이던 것이 기계화 결과 백육십삼 시간으로 사십일 퍼센트 절감되었고, 마늘 기계화 시 생산 소요 경비도 십구 퍼센트 절감 효과가 있었습니다. 작업 공정별 노동력 투하 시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작업 전과정에 걸쳐 노동력 절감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작업 공정별 소요 비용입니다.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칠 조식 파종기입니다. 일일 여덟 시간 작업 시 이천오백 평 식재 작업이 가능합니다. 인편과 파종이 가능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트랙터 부착형과 승용관리기 부착형이 출시되어 있으며 조간 십사 센티미터로 고정이며 주간거리는 십삼부터 십팔 센티미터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희 신안군농업기술센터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임대 농기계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농가분들께서는 많은 이용 바랍니다. 두둑 및 파종거리입니다. 칠 조식 기준 두둑의 상부폭은 백십 센티미터이며 비닐폭은 백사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제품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기계화 재배를 위해서 두둑 폭을 좁히는 것이 필수 조건이며 밭작물 전용 트랙터를 도입하여 차륜의 폭을 백삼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 내외로 조절하여 일관 작업화가 가능한 체계가 되겠습니다. 기계 파종에 앞서 로타리 작업과 두둑 성형기를 이용하여 평탄화 작업 이후 비닐 피복을 해야 기계 파종 시 비닐이 밀리는 현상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두둑 성형을 통해 정비가 잘 되어야 파종 깊이를 일정하게 실제할 수 있어 결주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포장 시 준비 유의사항입니다. 기계 파종 준비 시 가급적 비닐 멀칭 후 당일 파종 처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피복 후 수분이 증가하여 식푸침으로 마늘을 심을 때 흙이 대량으로 붙게 되어 파종 시 어려운 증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새해 영농 설계교육, 마늘 재배기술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